일월 십팔일 구역장 공과를 시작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귀한 한 날 허락하시고 우리 평강의 구역장님들 구역공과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게 하시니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특별히 이 나라 대한민국을 세워주시고 지금까지 지켜주셨사오니 이 나라의 앞날도 우리 아버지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어려움 당하지 않고 구속사 말씀 운동에 일할 수 있는 나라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대통령을 비롯한 유정자들 올바른 사상과 이념으로 이 나라와 국민들을 진정으로 사랑하는 귀한 지도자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북녘 땅에서 고통받는 택한 백성들 귀한 말씀 복음 통일을 통해서 그들에게 말씀이 전해지고 구원하는 귀한 역사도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너무나도 백성들이 고통 가운데 있습니다. 정상적인 생활이 하루속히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또 교회는 정상적으로 대면 예배가 진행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평강제일교회를 세우시고 구속사 말씀 운동을 앞장서서 편만하게 증거할 수 있도록 인도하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그 말씀 운동이 활발하게 진행될 수 있도록 모든 환경과 조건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병마로 고통당하는 성도들 오늘도 말씀으로 찾아가 주셔서 위로하여 주시고 치료의 말씀의 광선을 보내주셔서 모든 병마가 다 물러가고 깨끗함으로 치료받는 귀한 역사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구역장님들 세워주셨사오니 맡기신 사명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환경과 처의 모든 곳마다 아버지의 은혜로 함께하여 주셔서 올 한 해도 승리하는 귀한 직분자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함께해 주실 줄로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자, 오늘은 제삼 강 에스겔 성전 사비부 사비부 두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먼저 본문 말씀 에스겔서 사십 장 오 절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본즉 집 바깥 사면으로 담이 있더라. 그 사람의 손에 측량하는 장대를 잡았는데 그 장이 팔꿈치에서 손가락에 이르고 한 손바닥 넓이가 더한 자로 육척이라. 그 담을 측량하니 두께가 한 장대요 고도 한 장대며 이는 하나님의 말씀이니라. 아멘.
아주 빈틈이 없이 확실하게 둘러싸여 있음을 강조하는 히브리어 사비부 사비부는 에스겔 성전에서 다섯, 스물다섯 번이나 사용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난 공과에서는 산꼭대기 지점의 사비부 사비부, 그리고 외곽담의 사비부 사비부 첫 번째와 두 번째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공과는 성전담의 사비부 사비부와 또 두 번째는 바깥들의 사비부 사비부에 대해서 살펴보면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성전담의 사비부 사비부. 전체적으로는 네 번째죠. 네 번째. 그 십육 페이지 이 그림이 그려져 있습니다. 거기 보면은 성전담의 사비부 사비부가 어, 있죠. 에스겔 사십 장 오 절에 보면은 내가 본즉 집 바깥 사면으로 담이 있더라. 여기 사면이라는 이 단어가 히브리어로 사비부 사비부입니다. 여기 담은 에스겔 성전의 담으로 그 두께와 높이가 각각 한 장대, 한 장대는 여섯 척이죠. 육 척인데 거기에 답을 삼 점 일구이 미터라고 쓰시면 되겠습니다. 삼 점 일구이 미터. 오 절 하반절에 그 담을 측량하니 두께가 한 장대요 고도 한 장대며라고 어, 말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한 각 방향별로 길이가 오백 척, 오백 척은 이백육십육 미터씩이 되겠습니다. 에스겔 사십오 장 이 절에 그 중에서 성소에 속할 땅은 장이 오백 척이요 광이 오백 척이니 네모 반듯하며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위에서 보듯이 동서남북 사방의 담이 두께가 한 장대요 높이가 한, 한 장대가 될 정도로 두껍고 높다고 하는 것은 새 성전에 아무나 함부로 들어갈 수가 없고 하나님께서 철저하게 보호하고 지키심을 나타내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에스겔 성전은 사방이 오백 척씩, 그러니까 이백육십육 미터씩이고 또 높이와 두께가 한 장대 삼 점 일구이 미터의 담으로 되어 있는 것은 구속사적으로 본다면 거룩한 것과 속된 것을 구별하기 위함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에스겔 사십이 장 이십 절에 보면 에스겔 사십이 장 이십 절에 그 담은 거룩한 것과 속된 것을 구별하는 것이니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 구별하다라는 히브리어가 바달이라는 단어인데 바달, 그 뜻은 나누다, 또 분리하다라는 뜻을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담이 사람을 분별한다는 겁니다. 담이 사람을 분별한다. 하박국 이 장 십일 절에 보면 담에서 돌이 부르짖고 집에서 들보가 응답하리라는 말씀이 있어요. 담이나 돌, 들보, 이것은 만물이 우리가 지은 죄를 다 하나님 앞에 보고서 보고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보고한다. 베드로후서 삼 장 구 절에 그래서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멸망당하지 않고 다 회개하기를 오래 참고 기다리고 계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알게 모르게 지은 모든 죄를 아버지 앞에 다 내어놓고 회개함으로 거룩한 자로 인정받아서 거룩한 에스겔 성전에 다 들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바깥뜰의 사비부 사비부입니다. 바깥뜰의 사비부 사비부. 이것은, 어, 십육 페이지 그림에 보면 바깥뜰 삼면이 있죠. 다섯 번째, 전체적으로 보면 다섯 번째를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에스겔 성전의 동쪽과 남쪽과 북쪽의 삼면에 바깥뜰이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에스겔 사십 장 십사 절에 그가 또 현관을 측량하니 광이 이십 척이요 현관 사면에 뜰이 있으며 라고 기록되어 있는데, 여기 사면이라는 히브리어가 사비부 사비부입니다. 사면. 그러니까 서쪽은 출입구와 현관이 없고 사람이 그리로는 들어올 수가 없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영적으로 적용한다면 해가 뜨지 않는 서쪽은 막혀 있다는 거예요. 시편 팔십사 편 십일 절, 또 누가복음 일 장 칠십팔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신령한 해가 되시는데 예수님이 없는 생활은 모든 것이 막힘의 삶이다. 막힌 삶이라는 것을, 어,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죠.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에 보면 예수님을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말씀이 있습니다. 예수님 떠나서는 우리가 아무것도 할 수가 없죠. 시편 팔십사 편 십일 절에는 여호와 하나님은 해요라고 기록되어 있고, 누가복음 일 장 칠십팔 절에는 예수님을 돋는 해로, 떠오르는 태양으로 말씀하셨습니다. 여기 돋는 해라는 헬라어는 아나톨레라는 단어인데 떠오르는 태양이라는 뜻이죠.
모든 만물은 해가 뜨지 않으면 생존할 수가 없습니다. 사람도 해가 뜨지 않는다고 생각해 보세요. 추워서 그 추위를 견딜 수가 없고 또 악한 세균의 번식으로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햇빛이 있어야 만물이 소생하면서 우리 인간들도 먹고 살 수가 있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실 때 우리의 영육간을 완전히 살려주시기 위해서 덧눈으로 오셨다는 것을 우리에게 교훈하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참고로 여기 에스겔서 사십 장 십사 절에 현관을 측량하니 광이 이십 척이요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데 이 한글 개역 성경에는 잘못 번역되어 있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여기 현관은 히브리 말로 아일이라는 단어인데 이 아일은 기둥이라는 뜻이에요. 아일은 기둥이라는 뜻이죠. 또 이십으로 번역된 쉬심 암마, 쉬심 암마는 육십이라는 뜻입니다. 이십이 아니라 육십이다. 즉 현관의 넓이가 아니라 문간을 튼튼하게 지탱하고 있는 기둥의 높이가 육십 척, 삼십일 점 구이 미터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를 들어서 어, 아파트 한 층이 한 삼 미터 정도 된다면 보통 한 십 층 높이의 기둥이 서 있는 거죠. 대단하죠. 높은 기둥이죠. 또 바깥뜰 문간의 길이는 오십 척이라고 에스겔 사십 장 십오 절에 기록되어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바깥 문통, 바깥 문통은 문간 가장 바깥쪽 현관 통로부를 가리키고 있고 앞문 현관은 문간 가장 안쪽의 현관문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깥뜰의 폭은, 즉 바깥뜰 문간에서 문간 끝에서 안뜰, 안뜰 문간 앞까지의 거리는 동쪽, 북쪽, 남쪽 모두 다 백 척입니다. 어, 거기에 백 척이라고 답을 쓰시면 되겠습니다. 백 척은 오십삼 점 이 미터가 되겠죠. 백 척, 에스겔 사십 장 십구 절, 또 이십삼 절, 이십칠 절. 종합해보면 에스겔 성전은 오백 장대, 오백 장대는 삼천 척이에요. 삼천 척은 천오백구십육 미터입니다. 천오백구십육 미터, 대단히 긴 거리죠. 그 외곽담이 그렇다는 거고, 그 외곽담이 사방으로 돌려 있고, 다시 안쪽으로 성전담이 오백 척, 이백육십육 미터, 오백 척 길이의 사면 담으로 둘려 있고, 또 바깥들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오십 척 길이의 문간을 통과해야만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문간을 통과하고 나면 백 척 오십삼 점 이 미터의 길이의 성전 바깥들이 펼쳐지게 되죠. 그래서 이 에스겔 성전은 하나님의 거룩으로 철저하게 보호받고 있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이제 이 오늘 말씀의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이렇게 에스겔 성전은 이중 삼중으로 거룩으로 철저하게 보호되어 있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데, 이러한 거룩한 에스겔 성전에 우리는 어떻게 해야 들어갈 수 있을까요? 베드로전서 일 장 십오 절 십육 절에 보면 오늘날 우리를 부르신 아버지께서 거룩하신 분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거룩해야 그 에스겔 성전에 들어갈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거룩하신 아버지께서 계시는 에스겔 성전에는 거룩한 자만 들어갈 수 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로마서 육 장 십구 절과 이십이 절 말씀을 보시면, 전에는 부정과 불법으로 죄의 종이었으나 이제는 하나님의 종이 되어서 거룩함의 열매를 맺을 때 그 마지막은 영생이라고 분명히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거룩한 에스겔 성전에 들어가려면 우리의 발을 깨끗이 해야 된다는 거예요. 발로 들어가잖아요. 발을 깨끗이 해야 된다. 이것은 발로 지은 죄를 회개해야 된다는 의미입니다. 첫째는 피 흘리는데 빨랐던 발을 회개해야 되겠죠. 남의 피를 흘리는데 빨랐던 발. 로마서 삼 장 십오 절에 그 발은 피 흘리는데 빠른지라. 또 잠언 일 장 십육 절에 대저 그 발은 악으로 달려가며 피를 흘리는데 빠름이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또 이사야 오십구 장 칠 절에 보면 이사야 오십구 장 칠 절에 그 발은 행악하기에 빠르고 무죄한 피를 흘리기에 신속하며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런 피 흘리는데 빨랐던 발을 하나님 앞에 회개해야 된다는 말씀이고, 두 번째는 악한 길로 갔던 발을 회개해야 됩니다. 시편 백십구 편 백일 절 말씀처럼 악한 길로 갔던 발을 회개해야 돼요. 그런데 어떻게 회개를 해야 되는가? 시편 백십구 편 오십구 절에 보니까 백십구 편 오 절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이키고 회개해야 될 것을 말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회개해야 된다.
오늘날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모든 잘못을 철저하게 회개하고 복된 소식, 오늘날 복된 소식은 구속사 말씀을 전하는 아름다운 우리의 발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사야 오십이 장 칠 절과 또 로마서 십 장 십오 절에 보면 좋은 소식을 전하는 발에 대해서 말씀을 했는데 그 발이 아름답다는 거예요. 좋은 소식을 전하는 발이 아름답다. 그런데 어느 정도 아름답느냐? 꽃이 만발한 것처럼, 꽃이 만발한 것처럼 최고의 아름다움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구속사의 말씀을 전하는 그 발이 최고의 아름답다. 이 아름다움이라는, 아름답다라는 히브리어는 나아라는 단어인데, 나아, 나아는 시편 구십삼 편 오 절에는 거룩함이라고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거룩함. 이것은 말씀을 전하는 삶이 최고의 아름다움인데 이것이 곧 거룩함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에스겔 성전은 거룩한 자만이 들어갈 수 있다고 말씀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오늘날 구속사 말씀을 전하는 아름답고 거룩한 삶으로 거룩한 에스겔 성전에 다 들어가는 자격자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마지막 때 저희들을 구속사 말씀 앞으로 인도해 주시고 특별히 거룩한 에스겔 성전에 대한 말씀으로 저희들을 깨우쳐 주시고 이제까지 저희들 살아온 삶을 말씀에 비춰볼 때 너무나도 제약된 삶을 이제 아버지 앞에 내어놓고 회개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보시기에 거룩한 자로 인정받아서 한 사람도 낙오자 없이 다 에스겔 성전 거룩한 곳에 다 입성할 수 있는 자격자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이 맡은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지혜와 총명과 명철의 신을 아버지께서 허락하여 주시고 또한 모든 환경과 모든 처해 있는 처소마다 복 내려 주셔서 온전히 아버지의 뜻을 위해서 헌신하며 충성할 수 있는 우리 구역장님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영육간에 건강한 복을 허락하여 주시고 오직 아버지의 뜻을 위해서 끝까지 충성할 수 있는 충성된 일꾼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한 주간도 말씀 모시고 가서 전하는 곳곳마다 아버지께서 함께 동행해 주시고 말씀을 전하는 구역장님이나 또 말씀을 듣는 구역원들 한마음 한뜻으로 은혜 받고 아버지께 영광 돌리며 마침내 거룩한 에스겔 성전에 다 들어갈 수 있는 자격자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께서 끝까지 저희들 책임져 주시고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실 줄로 믿사옵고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